시작하시죠.
실력 한번 볼까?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뭐? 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
정말 부족해.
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네. 후방지 안쪽. 뭐 무슨 일? 네. 후방 지원 대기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네 소중한 광물이 그렇게 못해.
못하는 거 아님 안 하는 거.
네. 네. 건설로봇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뭔 일 있어요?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전사들이 검을 밝혔다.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준비 완료.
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안 그래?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베스핀 가스가
준비 완료. 후방 지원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내 로봇이 공격받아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음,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안 좋은 일인가요? 준비 완료.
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가스나 더 채취하시지.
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. 말 조심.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
야, 야근이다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안 좋은 일인가요?
대군주를 더 번식시켜.
네.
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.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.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.
아니, 안 하는 것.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
잘 들립니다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시키면 해야죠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
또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?
제대로 된 건가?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
추가 감염이요.
저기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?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.
대군주를 더 번식시켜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싸움 났다. 또 기지가 지금 위험해. 그렇게 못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에, 좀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에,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지원 대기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
후방 지원 대기 중.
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.
이거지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. 그렇겐 못해.
못하는 거 아님 안 하는 거.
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.
네 소중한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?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 건가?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예, 예, 대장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리. 즐길 준비가 되었게. <laughs>
에이, 깜짝이야. 가자.
아, 알렉산더.
싸움 났다.
적과 마주쳤다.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.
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.
이거 재미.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계속하세요.
격식 차릴 거 없어.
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전, 아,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, 사령관님. <clears throat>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.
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.
아, 그놈의 규정, 규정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 대군주를 먼저 생성하십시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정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?
로봇이 왔다네!
제대로.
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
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.
아, 그놈의 규정, 규정. 뭔가 변이가 잘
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저기, 에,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, 아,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아, 예, 괜찮습니다.
대군주를 더 번지시.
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.
오, 무서워.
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.
아, 저기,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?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? 야하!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?
규정, 규정.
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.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. 오, 준비하십시오.
그렇겐 못해.
못하는 거 아님 안 하는 거.
계속하세요.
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말씀 듣고 있습니다. 몸이 굉장히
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.
아, 그놈의 규정. 규정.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?
제대로 된 건가? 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.
아, 그놈의 규정, 규정. 싸움 났다. 그렇게 못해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계속하세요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아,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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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 싸움 났다. 또.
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. 말씀해 보십시오. 감염이 두 배, 힘도 두 배지. 안 그래?
저그가 변이를 맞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연료 채웠습니다. 준비 완료.
싸움 났다. 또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준비 끝났습니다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예.
말씀하십시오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싸움 났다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아, 전 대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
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.
싸움 났다. 또.
안 그래? 적군이 몰려온다. 준비하라.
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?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아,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사령관님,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? 아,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. 그걸 잊지 마십시오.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. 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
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안 좋은 일인가요?
말씀하십시오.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.
착륙지를 확보해야 합니다.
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뭐라고요? 듣고 있습니다. 몸이 근질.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탐지가 필요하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 싸움 났다. 또.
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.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
몸이 근질근질.
싸움 났다. 또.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 채취하십시오.
오, 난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네 소중한 거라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목표는 어디 있습니까?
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 아, 아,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.
아, 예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싸움 났다. 위험 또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기지가 지금 위험.
싸움 났다. 또.
그렇게는 못해.
못하는 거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후방 지원 대기 중.
네 소중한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보급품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.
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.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.
싸움 났다. 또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적들이 몰려온다.
어디 멋있는 것 좀.
전투를 준비하라.
싸움 났다. 또.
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.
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오, 무서워.
그럼 잘 지켜봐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.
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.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.
싸움 났다. 또. 싸움 났다. 또.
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.
오, 난 싸움이 좋더라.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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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
네가 이겼어. 아, 네. 자기도 분발해야겠네.
하, 이거 큰일 났군.